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9월 16일 목요일 퍼스트 서버에 있던 캐릭터 밸런스 조절이 본서버에 업데이트가 됐고 조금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웨폰마스터의 극기검술 참철식이 스킬 최초 습득 시 기본 공격 및 스킬 공격력 증가율이 1.5%에서 4.5%로 증가됐습니다. 남렘마의 삼라만상이 15.8% 공격력 증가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스파의 바늘투척이 이렇게 변경이 됐고 나머지는 크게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이것들 이외의 내용은 퍼스트 서버 업데이트 때 알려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이제 많은 이벤트들이 사라지고 다시 나온 새로운 이벤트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진과 함께하는 아라드 유랑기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10월 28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고요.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오른쪽 밑에 단진 얼굴을 한 이모티콘을 클릭해보시면 일간 미션, 주간 미션이 있고 각각 나와있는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아라드 도전기도 있는데 이쪽은 따로 보상은 없으며 유랑기 경험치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미션 내용은 물음표에 마우스를 대보시면 이렇게 나오고 아라드 도전기와 아라드 일상기에서 얻는 이 경험치들로 유랑기 레벨을 올리시면 각각 보상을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유랑기 단계를 올리시면 한 번도 보지 못한 에픽 버프 증가 물약이 있습니다. 에픽 하나 더, 내무기만, 액세서리 특수 장비만, 방어구만, 지정 세트만 이렇게 있고 이러한 버프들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단진의 에픽 버프 선택 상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7단계에서는 교환 불가 신화 장비 항아리도 있는데 이거는 랜덤하게 한 개를 획득할 수 있고 이렇게 얻은 신화는 해체가 가능하며 초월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항아리 자체는 대전 귀속이고요. 추가로 3단계와 4단계에서는 무제한 투한포와 정자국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8단계, 9단계에서 크리처 지원 선물 상자와 아라드 유랑기 기념 칭호 상자가 있는데 이거는 먼저 크리처 지원 선물 상자에 크리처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기념 칭호 상자는 옵션을 볼 수는 없었으나 보통 이런 건 옵션이 없었죠. 그 다음 이어서 단진의 스페셜한 항아리 상점이 있는데 이거는 세리아방에 단진 NPC가 생겼고 이걸 클릭했을 때 단진의 항아리 상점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아린의 항아리는 무제한으로 판매를 하며 매일 1회 무료로 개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진 포킨 선배의 항아리가 있는데 이거는 앞서 저희가 이 유랑기 때 얻은 단진의 황금 주화로 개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적해서 계속 개봉하게 되면 단골 손님 보너스로 이렇게 각각의 보상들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매일 1회 무료 개봉하는 항아리는 이미 획득한 아이템도 다시 등장할 수 있지만 만진 포킨 선배의 항아리에서는 이미 획득한 아이템 다시 등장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운이 정말 나빠도 계속 도전하게 되면 각각의 항아리에서 좋은 아이템인 신화 변환의 증표와 에픽 장비 선택상자, 탈리스만 선택상자, 공포의 눈동자와 해방된 시로코 심연의 개가 나옵니다.
먼저 이 교환불가 에픽 장비 선택 상자에서는 업그레이드 에픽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무기와 지혜 산물은 제외입니다. 그리고 해방된 시로코 심연에게는 원하는 시로코 세트 중 한 종류를 선택해서 얻을 수 있고 그 항아리에서 하위 보조 장비 반지 랜덤하게 나옵니다. 단골 손님 보너스 보상에서 스위칭 creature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creature의 이름과 creature 먹이를 creature 지원 상자에서 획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모자 아바타, 망토 아바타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앞서 얻었던 에픽 버프는 중복해서 사용할 수 없게 이렇게 선택해서 던전 입장하기 전에 받을 수 있고, 따라서 방어구를 선택하고 에픽 하나 더를 선택하게 되면 방어구가 두 개 뜨는 그런 현상은 벌어지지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 횟수들은 드랍이 되지 않으면 차감도 되지 않습니다. 드랍 시에만 버프가 차감돼요. 그 다음 이벤트 신입 유물 조사단입니다. 이 이벤트 또한 10월 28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고요. 이벤트를 참여하는 방법은 던파의 최초 접속 시에 이러한 화면이 나오며 이러한 화면을 끄셔도 캐릭터 생성 옆에 이벤트 캐릭터 지정이 있고 똑같이 다시 이런 화면이 뜨고 선택해서 캐릭터를 생성하시거나 기존 캐릭터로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 이벤트는 지정 캐릭터에 한해서만 참여가 가능하고 이미 지정한 캐릭터는 다른 캐릭터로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벤트들은 보통 캐릭터를 삭제를 하면 다시 선택할 수 있냐 없냐를 알려주는데 이번엔 그런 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일 만들지 마시고 꼭 신중하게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캐릭터를 생성하거나 기존 캐릭터 지정을 하게 되면 이러한 보상들을 각각 획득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본인 레벨이 76이라면 75 보상부터 받을 수 있고 75라면 70부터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바로 75부터 쭉 받게 됩니다. 이전 보상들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신규 유저, 귀환 유저와 기존 유저 간의 보상 차이 없이 다 동일하게 이렇게 렙업권 1개와 각각의 레벨에 맞는 보상들을 얻을 수 있고, 만렙을 달성하게 되면 스위칭 무기 S 선택 상자도 주고 인도석도 200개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 스위칭 장비도 싹 다 이렇게 95, 96, 98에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spec up 미션으로 이벤트 지정 캐릭이 95레벨 달성하면 95레벨부터 이 spec up 버튼을 클릭하여 미션을 클리어할 수 있는데, 각각의 미션을 클리어하시게 되면 이렇게 보상을 얻을 수 있고, 누적해서 주간 레이드 던전을 6번 보상 받으면 꽃잎의 석영 55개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성자의 길 버퍼 이벤트입니다. 이것 또한 10월 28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고요. 이벤트 대상은 버퍼 캐릭인 남녀 크루세이더와 인챈트리스입니다. 이건 바로 인게임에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버퍼 캐릭으로 접속을 하시면 플레이 가이드가 위에 있고 클릭해보시면 이렇게 각각의 미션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성자의 길 포인트를 획득하시면 되는데 최대 1800까지 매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를 획득하시면 이렇게 블레이드 때처럼 각각의 포인트를 줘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고요. 쭉 나아가다 보면 이렇게 일반 캐릭터들의 신화 변환의 증표도 얻을 수 있고 버퍼 전용 신화 변환의 증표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끝에 가보시면 반복 구매로 이렇게 신화 전용 칼레이도 박스도 버퍼 전용과 아닌 것 하나씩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밑에 루나 NPC를 클릭하시면 장비 대여가 있고 이거는 버퍼 모두에게 대여할 수가 있습니다. 대여 물품은 업그레이드 에픽 전부입니다. 그리고 무기도 포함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부도 정도껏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플레이해 포인트를 얻어가지고 각각 구매하게 되면 성자의 길 대여 장비 무제한 변경권도 얻을 수 있고 에픽 무기 선택 상자도 얻을 수 있으며 5재련권도 얻을 수 있고 순항증도 얻을 수 있고 각각의 재료템을 얻을 수 있는데 무제한 변경권은 2개 들어있으며 이거를 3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 업글픽 무제한을 6개 획득할 수 있다는 소리죠. 그리고 만렙을 달성하게 되면 플러스 7 재련까지 버프를 받을 수 있고 레이드의 입장료도 무료입니다. 대여하는 장비는 모두 최상급 100%로 대여받을 수 있으며 다음날 오전 6시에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시 대여를 받으면 되죠. 대여한 장비는 강화재련 해체 선물, 창고 저장 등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까봐 광부로서 굉장히 힘들었던 지금은 밸런스 패치를 받아 공격력이 좀 증가했지만 그래도 대여 장비로 폭풍향로 노가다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충 돌아도 35초 정도 걸리는 걸로 보아 왕류나 유령열차가 나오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적응이 되면 최소 45초 이내로는 전부 다 클리어할 수 있어서 한 캐릭 지피로도 156 기준 19판을 폭풍향로 돌릴 수 있기 때문에 20분도 안 걸려서 한 캐릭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대여 장비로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성자의 길 이벤트가 각각의 버퍼 캐릭터에게 적용이 되는지 실험해보기 위해 제가 이렇게 지혜인도 균열을 주시자 처음에 체험회장 하나를 클릭했는데 이렇게 다른 버퍼로 와도 똑같이 클리어가 되어 있군요. 따라서 이 보상들도 전부 아이템 자체는 다 계정 귀속이기 때문에 캐릭터마다 이벤트 참여하는 게 아니라 계정 내에 있는 버퍼들로 다 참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벤트 풍요로운 추석 생활입니다. 이거는 출석 체크이며 9월 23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되고, 이벤트 참여 방법은 매일 적정 레벨 던전을 1회만 클리어하시면 보상을 받기 클릭해서 받으시면 되고, 그 보상으로는 피로도 30 비약 1개와 인도석 200개 상자를 매일매일 얻을 수 있습니다. 이틀은 깜빡해서 못 받으셔도 괜찮고, 이 카드들은 업그레이드 전용 카드입니다. 따라서 필요하신 분들은 주간 던전이나 레이드를 통해 필요한 카드들을 얻고 그 필요한 카드를 이 추석 카드를 통해 업그레이드 시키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아라드 패스 시즌5입니다. 이 아라드 패스는 11월 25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 좀 길게 진행이 되죠. 이전 아라드 패스와 보상이 크게 차이는 없고 달라진 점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얄 패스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각각의 프리 패스들과 항아리 얻을 수 있고, 새로운 아바타인 스페셜 서부의 보안관 아바타를 이렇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무기 아바타도 이렇게 획득할 수 있고요.
그 다음 creature, 그리고 칭호와 이모티콘까지 얻을 수 있으며, 이렇게 기본 보상과 플러스 패스 보상, 로얄 패스 보상을 획득하시면 그 횟수에 따라 피로회복 비약과 클레압, 그리고 캐릭터 슬롯 확장과 스킬 스타일, 코스튬 변신 상자, 이렇게 아까 보셨던 그 creature와 똑같죠. 이렇게 획득할 수 있는데, 항상 아라드 패스가 나올 때마다 40회 획득 보상을 이 패스 구매를 하지 않아도 얻을 수 있냐 없냐가 여러분들은 궁금해 하셨죠. 레벨은 1부터 80레벨까지 있으며 각각의 레벨마다 경험치 필요량이 다릅니다. 그래서 총 만렙까지 필요 경험치는 63,000이며 아무것도 구매를 하지 않으신다면 80레벨까지 64일이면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치만 아무것도 구매하지 않으시면 79레벨 때 보상을 최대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79레벨까지인 경험치를 계산해야 하기에 1레벨치 경험치를 빼주게 되면 이렇게 미션을 하루도 빠짐없이 전부 클리어하시거나 며칠 빼먹어도 그 기간 동안 접속을 하셨다면 미션을 클리어하지 못했기 때문에 마일리지로 구매를 할 수가 있죠. 그렇게 해서 알뜰살뜰하게 경험치를 획득하신다면 63일째 되는 날에 교불 클레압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패스 이벤트는 총 69일 동안 진행이 되기 때문에 6일 정도의 여유가 생기는 셈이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수많은 보상들이 있기 때문에 최소 로얄 패스는 새로 육성하는 캐릭터가 없으시다면, 크게 이러한 특별 아바타나 프리 패스를 얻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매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플러스 패스는 보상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금액도 그렇게 부담스러운 금액은 아니니까요. 자, 그럼 이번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